그냥 이름을 지어서.
어저께 예, 나경원 의원 간사할 때도 내란 얘기가 나왔잖아요.
네.
예, 당장에 내란 특검에 조사받아야. 근데 내란이 뭐 무슨 마술봉이라도 된 거냐 계속 써보십시오. 이거 나중에는 안 먹힙니다.
음.
지금 재판뿐만 아니고 영장이 기각이 되니까, 특히 한덕수 총리 영장 기각되니까 그때부터 이게 또 지금 목소리가 커졌잖아요.
예. 네.
영장 판사도 여기 저 특별법으로 정하겠다는 겁니다.
그쵸.
그러면 그렇게 여권 주도로 만들어진 재판부에서 어떤 재판 결과가 나오건 또 거기에 의해서 선정된 판사가 영장을 발부하건, 일단 당하는 사람, 재판 당사자들은 그거 수긍하겠습니까?
뭐 당연히 이거 뭐 위헌 심판 제청하겠죠.
예. 예. 그리고 국민들도 이거 곱게 볼까요? 그러니까, 아니, 다 가졌는데 왜 또 이렇게 조바심을 내는 건가? 나 참 이해가 안 되지만은 이게 뭐냐.
벼락부자의 비유, 네, 벼락 권력.
아니, 그렇죠. 그 개딸로 대표되는 강성 지지층들, 거기가 계속 요구를 하고 있고 나는 그걸 충실히 수행하고 있다. 그러니까 내후년 공천 때 나 잊지 말아줘라는 거예요, 이게.
강성 지지층이 원하는 방향으로만 계속 뭔가
지금 양당이 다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최근 장동혁 대표가 조금 달라져가지고 저는 지금 긴가민가 하고 있는데 양당은 지금 다 그렇습니다.
네.
다 그렇습니다.
예.
한 10%도 안 되는 안쪽에 오로지 상대 진영, 상대 방을 절멸의 대상으로 여기고 이 땅에서 가루로 만들어 버리겠어.
네.
불구대천도 아니에요. 완전히 가루로 만들어 버리겠어. 지금 그거거든요.
네.
지금 정청래 대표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박찬대를 이긴 거고요. 박찬대는 왜 졌냐?
네.
협치하겠다고 해서 진 거고, 김문수는
강선우 의원 사퇴 얘기했다가 진 거고.
그렇죠. 김문수는 전한길 대신에 한동훈 공천 주겠다.
예.
제일 미운 게 내부의 적인데 내부의 적을 주겠다라고 하니까 진 거고, 지금 양당이 다 그래요.
아. 예.
근데 뭐 저 배지랍시고 달아가지고 하는 게 어떻게 하면은 저 전한길 혹은 김어준이 교시를 주면 그에 따라 움직이는 강성 그 훌리건들, 거기 눈밖에 나지 않고 거기에 잘 복무해서 내 정치적 이득을 얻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정치 자영업자도 아니고 프랜차이즈 가맹점주다.
네.
난 그렇게 봅니다.
<laughs> 프랜차이즈 가맹점주다.
자기 이름으로 간판도 못 걸어.
요즘에 강성 지지층 사이에서 아까 말씀 주셨던 중수청 이거 행안부로 가야 된다라는 것들이 또 여론이 확산되고 있나 봐요. 그래서 정성호 장관이 좀 이게 곤란한 상황이고 나머지 좀 강성 지지층에 좀 어필하려는 의원들은 당연히 행안부로 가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한다는데 이걸로 약간 수박을 감별한다라는 얘기까지 요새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게 행안부로 가고 법무부에 남아있고 이게 어떤 의미인지 검찰개혁 그 자체로 이거를 접근하는 게 아니에요.
네.
그냥 자신들의 그 민주당 내에 또 집권 세력 내부의 어떤 특정 그 인물 세력 간의 요 파워 게임 차원에서 이걸 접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본질이 그거라고 봐요. 근데 이런 현상 전 처음 봅니다. 우리 육공화국 이래 지금 뭐 이재명 대통령이 9번째인가요? 대통령 10번째인가? 하여간 뭐 그런데 이게 지금 취임한 지 3개월도 안 됐잖아요.
예. 3개월이 이제 된 것 같은데?
이제 3개월 돼 가죠.
예.
예, 예. 3개월 이제 거의 다 가는데 3개월인데 여당 대표가 검찰개혁, 저는 정성호 그 법무부 장관의 의견이 이재명 대통령의 의중이라고 보거든요.
네.
근데 여당 대표가 그걸 정면으로 치받는 장면은 처음 봐요. 이런 현상 보셨어요?
자꾸 이견은 없다.
이게
이러면서도
본질은 파워게임인데 이런 그러니까 취임 3개월도 안 됐는데 집권여당 대표가 대통령 하고자 하는 걸 들이받아요?
네.
이게 처음인데 왜 그런 줄 아세요? 벼락 권력 잡아가지고 제1야당이 지금 너무나 유명무실하니까. 유명무실하니까 이제 쟤들은 가만 내버려둬도 우리가 얼마든지 갖고 놀 수 있고 모욕 주면서 어제 나경원 간사선임 그것도 하나도 안 해주면서 모욕 주면서 갖고 놀 수 있으니까 그러면 우리 내부의 싸움이 중요한 거예요, 이제는.
네. 아, 내부 파워게임이
예. 그래서 본질은 결국 그렇게 간다니까요. 이 정청래 안대로 되면요. 앞으로 이제 대통령실이 당에 늘 아쉬운 소리를 해야 돼요. 특검 좀 만들어 달라 뭐 해라.
저는 뭐 벼락부자라고 하시는데 그건 결과고요. 결국은 이재명 대통령이 한때 민주당의 아버지 아니었습니까?
예.
아버지고 뭐 일극체제, 유일체제를 이루어왔죠.
네.
그 이면에는 당헌 당규 개정하고 끊임없이 훌리건들의 그 니즈에 부합하는 그런 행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원 중심주의, 당원 주권, 당원이 주인이다.
네.
이제 대의원도 일반 권리당원하고 1대1로 지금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은 권리당원, 저 개딸들에 부응하면은 당권 먹고 공천 받고 공천권 행사할 수 있고, 거기하고 반하면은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현역 의원들은 지금 3개월밖에 안 된 대통령과 정청래가 있어요. 정청래 대표.
네.
완전히 지금 개딸의 원샷을 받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쪽으로 따라가야 자기한테 유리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대통령 말보다는 지금 정청래가 더 센 거예요. 당원 주권주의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이재명 대통령이 대표 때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고 그때 들어온 당원들인데 당원이 더 센가 봐요.
이제는 자기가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그 후과를 지금 받고 있는 거죠.
생각해보니까.
어제 그 청와대 영빈관에서 민주당 원외 지역위원장도 90명 불러서 이재명 대통령이 만찬하는 것도요.
네. 예.
요번 그 대표 경선에 대한 하나의 그 반성적 교훈에서 나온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는데, 뭐냐면 사실 명심이 누구에게 있었어요?
반성적 교훈? 네.
박찬대에게 있었잖아요.
예.
근데 큰 차이로 진 거 아니에요. 이건 굉장히 충격적인 거예요. 예, 충격적인 거예요.
네.
큰 차이로 졌잖아요. 근데 왜 졌는가? 지금 이제 당원 주권주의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당심을 잡는데 정청래가 예, 박찬대보다 훨씬 더 호소력이 있었던 거죠.
예.
호소력이 있었던 거고. 근데 특히 그 정청래가 이 원외 당협위원장들, 예, 그다음에 현역 의원에서는 박찬대한테 좀 밀렸잖아요. 현역 의원들은 아무래도 이제 대통령의 의중을 최우선시하니까.
네.
근데 원외 당협위원장들 사이에서는 정청래가 상당히 우위를 보였다고 그래요. 예. 그래서 그게 이제 패인 중에 하나로 지금 얘기가 되거든요.
네.
예.
그래서 뒤늦게 다시 관리에 <laughs> 들어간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 대통령, 그러니까 이게 당정 관계가 이전 같으면 저기 대통령실에서 오도 하나 떨어뜨리면 탁탁탁탁 상명하달로 쫙 퍼지는 건데 이제는 그렇지가 않다니까요.
이제는 오히려 대통령이 당이나 강성 지지층의 눈치를 봐야 되는 상황이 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근데 정말 안타까운 거는 국민의힘이 그 없는 살림에 그래도 민심이라도 좀 얻으려고 좀 노력을 해야 되는데 8대 2로 지금 룰 개정하고 하는 지시,
예. 네. 네.
민주당 하는 짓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어요. 그대로 따라가고 있다고. 그래서 과연 장동혁 지도부가
예.
얼마나 변신을 할 것인가. 난 갸우뚱한데 어쨌든 기대는 조금 됩니다.
기대는 좀 되시나요?
안 그러면요, 완전히 데칼코마니가 돼가지고 서로 간에 뭐 인분투척하고 그럴 수밖에 없어요.
네. 지금 근데 좀 우려가 됐던 거가 이제 전한길 씨를 혹시 지명직 최고위원 하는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그건 완전히 선을 그은 상황이고 첫 당직 인선도 김도읍 정책위 의장의 정의용 사무총장 정도면 좀 그래도 계파색이 옅은 사람으로 했다 이런 평가잖아요. 근데 전한길 씨에 대한 조치를 가지고 계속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워낙 이게 약간 뭐 공천 누가 청탁한다 이런 주장을 좀 계속 하고 계셔가지고.
그러니까 전한길 씨는 굉장히 교란 요인이고요. 그 장동혁 대표가 나름대로 내가 좀 이렇게 가면 좀 나름대로 좀 괜찮아질 수 있겠다 하는 거기에 끊임없이 교란 요인이 될 거예요.
예. 아, 교란 요인.
교란 요인이 될 수밖에 없는데 장동혁, 근데 이게 끊어내지 못하죠.
근데 그렇다고 끊어낼 수도 없잖아요.
근데 보세요. 지금 김민수 최고위원이 당론에 위배되는 언행을 거의 매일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 당의 당론은 계엄은 잘못된 것이다. 계엄 잘못, 탄핵은 4월 4일 헌재 결정 이후는 탄핵 승복이에요.
예.
계엄 잘못, 탄핵 승복인데 계엄 정당했고 탄핵 불복한다.
탄핵 불복.
이러고 계속 뭐 하루가 멀다고 떠들잖아요.
예.
근데 그러면 그거 징계할 수 있어요? 못해요. 털끝 하나 좀 못 건드리고 있잖아요. 그게 왜 그런 줄 아세요? 본인이 뱉어놓은 말이 있어서 그래요. 선거운동 과정에서.
네.
근데 이게 김민수 그 최고위원의 지금 행적을 보면요. 장동혁한테 배운 거거든요.
네.
뭐냐면 이 선거 그 경선 과정에서 김문수보다도 더 오른쪽을 파고들었잖아요.
네.
장동혁은.
예.
그래서 거기서 대박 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김민수도 장동혁보다 더 오른쪽으로 파고 들어가면 나도 뭐가 생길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저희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